공개해드렸기 때문에 마음껏 사진 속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산타들이 선물을 가지고 여러분 댁으로 찾아갈 수도 있습니다. 바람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느 정도 기념 촬영을 진행하셨으면 제가 카운트다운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천 제천시장님 또 모든 분들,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다 함께 카운트다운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전광판에 숫자가 표시가 될 겁니다. 시장님 준비되셨습니까? 자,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자, 그럼 여러분과 함께 10부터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10, 19, 7, 6, 5, 4, 3, 2, 1. 점등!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올겨울 한파의 도시 제천에서 겨울 벚꽃과 이 얼음왕국의 분위기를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또 시민과 함께 살기 좋은 제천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전국으로 소문이 나는 겨울왕국 제천 페스티벌 시즌2 겨울 벚꽃 페스티벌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겨울왕국 제천 페스티벌 시즌2 겨울 벚꽃 페스티벌이 잘 치러질 수 있도록 큰 박수로 응원을 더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점등식에 함께해 주신 산타 내빈들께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모든 시민들이 함께하는 제천시에서 가족 또 연인 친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이 겨울 벚꽃 페스티벌을 전국에 널리 널리 소문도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